헝그리앱 티비.
게임 엔진 Havok이 국내에서 본격적인 시장 공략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Havok 엔진을 활용한 네오위즈 게임즈의 온라인 게임 애스커가 출시됐기 때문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Havok은 이미 패키지 게임 시장에선 물리 엔진으로 유명한 업체인데요. 엘더 스크롤, 폴아웃, 콜 오브 듀티 시리즈 등의 Havok 솔루션이 사용되었습니다. 온라인 게임에서도 여러 번 Havok 엔진이 사용되었는데요. 애스커는 그 중에서도 특별하다고 합니다. 네오위즈 게임즈가 Havok의 전체 솔루션을 모두 활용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Havok 입장에서는 의미 있는 개발 레퍼런스라고 합니다. 애스커는 전투 시 주변 사물과 실시간 상호작용이 가능한 것이 특징인데요. 생각대로 피하고 때릴 수 있는 게임이라고 광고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해 네오위즈 게임즈의 얘기를 들어보면 콘솔 쪽에선 Havok과 함께 다른 엔진을 쓰지만 피씨에선 대부분 Havok 엔진을 쓰는 상황이라며 Havok이 물리 구현에 있어 효용성이나 퍼포먼스가 여타 엔진에 비해 경쟁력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복코리아 측은 Havok의 전 제품을 사용해 개발된 게임은 애스커가 최초의 사례라며 애스커를 기점으로 더 많은 국내 게임이 Havok을 사용해 퀄리티 있는 게임을 개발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 안에 Havok 기전 모바일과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클로스를 사용한 나인엠 인터랙티브의 얼티밋 테니스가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얼티밋 테니스의 경우 세계 최초로 Havok 클로스를 모바일에서 적용하면서 캐릭터 그래픽 품질을 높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실감나는 화면을 제공해 높은 퀄리티를 제공하니 게이머들의 눈높이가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점점 발전하고 있는 국내 게임 시장, Havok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헝그리앱 티비.